자, 이어서 음, 시장이랑 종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clears throat> 늘 말씀드리는 것처럼 조금 더 쉽게 설명해 드리고자 노력하는 청새롬이고요. 에이디칩스 요것도 제가 시간이 날 때 특집으로 한번 마-, 말씀드릴게요. 이게 제가 만약에 기업 사냥꾼이면은 뭐 예를 들어서 뭐 무자본 엠앤에이, 뭐 다들 아시다시피 뭐 상상인, 이 상상인 그룹한테 돈을 빌려서 무자본 엠앤에이로, 응? 나한테 돈을 빌려준다면은 이 에이디칩스를 한번 인수하지 않을까. 왜냐하면은 이거 뭐 한 십억, 이십억이면 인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볼까요? 뭐 조금 변동이 있겠지만 보시다시피 이제 워낙에 조금 싼, 지금 현재 시가총액이 팔백십칠억이고요. 팔백십칠억 나누기, 자, 대주주 사 퍼센트, 대주주 지분이 사 퍼센트예요. 십 퍼센트면 팔십억이고, 예? 십 퍼센트면 팔십억이고 오 퍼센트면 <laughs> 사십억인데 사, 삼십이억. 자, 조금 프리미엄 얹어가지고 사십억. 사십억만 상상인해서 나 빌려주면 내가 이거 에이디칩스 인수해가지고, 자, 첫 번째, 자, 이상한 잡다 뭐 패션 사업이나 뭐 이상한 사업들 이거 싹 정리한다고 공시하고, 두 번째, 콜드체인 관련해서 콜드체인 어차피 뭐 금방 끝날 것 같지 않으니까 한 뭐 내년까지는 계속 냉장, 냉동 요쪽으로 계속 매출이 발생될 수 있으니까 이걸 조금 많이 부각시키는 그런 찌라시 공시를 날리고, 세 번째, 자, 어쨌든 파운드리, 파운드리, 씨피유, 코어, 이 아이피, 국내 특허, 지식재산권이 있는 거잖아요. 요쪽으로 관련해서 이 지금 기준으로는 아니겠지만 한때는 이 영국의 에이알엠, 손정의가 눈물을 머금고 현금이 없어서 팔았다는 그 에이알엠과 맞서는 기술력을 갖고 있었던 이 엠씨유 쪽이라든지 여러가지 이 씨피유 코어 이쪽으로 기술력을 조금 더 부각시켜 가지고 삼성 반도체 파운드리랑 쇼부를 치든 인텔이랑 쇼부를 치든 계속해서 시장에 뉴스를 공급하는 거죠. 어쨌든 시, 찌라시가 됐든 기업에서 공시 때리면은, 기업에서 공시 때리면은 지금 안 그래도 반도체 쇼티지 나고 뭐 차량 반도체 뭐 엠씨유 뭐 씨피유 코어 뭐 자율주행 칩이 어떻네, 뭐 구글 뭐 테슬라 칩이 어떻네 이러고 있는데 뉴스 빵빵 떠트리면은 사십억에 인수해서, 이거는 그냥 농담입니다. 농담. 제가 그렇게 하겠다는 것도 아니고 잘못된 방법이죠. 사십억에 인수해서 한 주가 한 <laughs> 주가 한 네 배 다섯 배 빵 뛰어가지고 한 이, 삼천 원 만들어가지고 <laughs> 털어먹으면, 털어먹으면은 지금 작전 거는 것들, 뭐 제가 어떤 특정 기업을 언급하진 않겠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뭐 코스닥 쪽에 주로 코스닥 쪽에 음, 수익은 딱히 안 나는데 뭐 우회 상장하거나 뭐 무자본 엠앤에이 하거나 막 이런 뭐 신산업으로 뭐 바이오, 뭐 코로나 십구 치료제, 뭐 백신, 뭐 이런 쪽으로 뉴스 띄워가지고 주, 주가 빵 띄워버리는 이런 회사들 있잖아요. 저는 그런 회사들 쳐다보지도 않지만 그렇게 하면 금방, 금방 네, 네다섯 배는 우습게 벌 것 같은데 <laughs> 뭐 우스갯소리였고요. 자, 그 정도로 음, 조금 답답한 흐름이 있다. 뭐 어느덧 이제 천 원대도 위태위태한 그런 상태인데, 자, 얼마든지 천 원대를 지켜주면은 천 원에 베팅해서 뭐 천오십 원, 뭐 이렇게만 오십 원만 먹어도 오 퍼센트잖아요. 근데 뭐 차트를 보시다시피 뭐 언제든지 오 퍼센트는 충분히 퍼포먼스가 나오는, 음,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뭐 어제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지난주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지난달 같은 경우에는 이게 언젠가요? 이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천십오 원에서 천이백십오 원까지 이백 원이 달렸으니까 이십 퍼센트가 달린 거예요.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퍼포먼스가 나오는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거의 최초로, 제가 영상 찍으면서 거의 최초로 말씀드렸던 종목인데, 에이디칩스가 지금 식으로 따지면은 영화금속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지금 제가 이야기하고 있는 영화금속처럼 한창 일월 중순에 핫했던 그 에이디칩스인데, 제가 영상 찍으면서 제일 처음, 제일 처음 언급했던 종목이 에이디칩스예요. 근데 그때 영광을 다 뒤로 하고 지금 천 원대에서 놀고 있다는 안타까운 소식을 전하면서, 크래프톤이 오늘 왜 이렇게 빠졌을까요? 제가 뭐 뉴스를 찾아본 게 없어가지고 크래프톤 한번 게시판 한번 볼까요? 뭔가 이슈가 있어서 빠진 게 아니면은 외국인 기관 기관은 샀고 외국인은 팔았는데 어제하고 달라진 게 없는데 어제는 괜찮았는데 오늘은 빠졌다? 보시다 어제도 안, 안 괜찮았네요. 그저께가 괜찮았군요. 그러면은 음, 그저께는 뭐 물량이 많진 않았지만 기관, 외국인 모두 매수였고, 시간에는 아직 뭐 시간이 살짝 뜨려고 하는데 아직 뭐 결정이 난 건 아니고요. 게시판 한번 볼게요. 도대체 크래프톤이 왜 이렇게 출렁거리는지. 야, 너 도대체 뭔 일이 있니? 자, 뭐 창원개미 손절, 공모가 이하로 유지. 자, 연기금지 최대한 저가 매수로 물량 확보하려고 겁준다. 조정. 음, 별다른 이야기는 없는 것 같은데 오늘 예상과 달리 반대로 일단 의무보유는 지났는데 나름대로 조금 애매한 자리, 자리긴 하죠. 지금 이 자리가 사십만 원 중반대가 뭐 박스권 바닥이라고 생각하고 들어가기에는 사십만 원대 초반이 있고, 그렇다고 달리고 있는 뭐 사십만 원대 후반대 오십만 원 뚫는 자리는 아니고. 뭐 뉴스 터진 거 있습니까? 아, 중국 게임 규제 때문에 전반적으로 안 좋았다. 음, 아까 그 카카오 게임즈가 살짝 올랐고 펄어비스가 떨어졌잖아요. 펄어비스 같은 경우에 뭐 이 검은 사막 후속으로 붉은 사막, 그리고 중국 판호나 중국 진출 관련해서 이슈가 있었는데, 그런 부분이 이제 중국이 게임 규제, 뭐 청소년들 뭐 일주일에 세 시간만 게임해 뭐 이런 이야기들이 있었잖아요. 그런 부분으로, 음. 그리고 또 뭐 오버행 이슈도 있다고 하네요. 매물폭탄 터지나. 매물폭탄은 지금 계속 터지고 있는데도 그저께 같은 경우에는 올랐잖아요. 음, 뭐 제가 이걸 자세히 본 종목이 아니어서 크래프톤은 계속 출렁출렁 거리는 것 같습니다. 신중하게 투자하셔야 될 것 같아요. 뭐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크래프톤 관련된 분들이 많지는 않아서 이 정도로만 언급해 드리고요. 뭐 진원생명과학, 그 SK바이오사이언스, 셀리드, 유바이오로직스 오늘 전반적으로 다 분위기가 괜찮았는데요. 윗꼬리가 너무 달린 거 아닌가요? 이거보다는 훨씬 좋았던 것 같은데 종가가 이 모양이네요. 자, 사만 원대까지 뚫었다가 종가가 삼만 팔천팔백 원은 실망스럽죠. 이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 주가가 떨어지는데 아이 또 가겠지, 에이 더 갈 거야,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고점에서 제발 터시라는 거.
뭐 이 종목이 뭐라고 장기로 가져갈 종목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그때그때 제가 영화금속 거래하는 것처럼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얼마든지 잽잽 날려가면서 자, 들어갔다 나왔다 이랬다가 저랬다가 왔다 갔다 하실 수 있다는 거, 그렇게 하셔야지 그게 매매 스킬이라는 거. 그냥 던져놓고 오르겠거니 던져놓고 꿈과 희망을 기대하면서 이 종목은 좋은 종목이야, 임상 결과 나오면은 십만 원, 이십만 원, 백만 원도 갈 거야. 이거는 그냥 혼자 그렇게 생각하시는 거고요. 욕심이고 미련이고 집착인 거죠. 시장에서 그날그날 평가되는 가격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그 파도를 안 타고 계속해서 그냥 던져놓는 투자는 저는 뭐 그런 투자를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거는 기관과 외국인 세력들이 좋아하는 투자죠. 왜냐하면 변수가 없기 때문에 그들이, 그들이 짜는 판에서 개인들이 그들이 이야기한 거 그대로 안 움직이고 스테이, 고정, 변수가 없고 상수로 딱 박혀 있다면 얘네들은 좋죠. 기관과 외국인 자기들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으니까. 그게 아니라 얼마든지 치고 빠지고 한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게끔 하고 그렇게 움직여야지만 이 어마어마한 정보도 있고 자금도 있고 조직이 있는 기관 외국인 세력들과 같이 싸워서 단 일 퍼센트라도 이 퍼센트라도 수익을 실현할 수 있는 거죠. 수익이 났는데도 안 팔아. 심지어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떨어져도 안 팔아. 주식을 왜 산 겁니까? 답답해요. 답답해. 그렇게 거래하는 투자자가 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뭐 중장기를 보신다 그런 분들은 제가 언급해드린 종목 아니면은 그 외의 종목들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냥 제 영상하고 안 맞는 거예요. 맞는 분, 맞는 유튜버 찾아가시면 되세요. 뭐 맨날 저는 중장기 투자하지 말라고 그러는데 굳이 제 영상 보시면서 뭐 종목 분석이 어쩌니, 미래 가치가 어떠니, 임상이 어떠니 그런 얘기 할 필요도 없어요. 최소한 일, 이 년 기다리셔야 되는데, 자, 하루에도 들었다 나갔다 들었다 나갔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유튜버한테 와서 일 년 뒤, 이 년 뒤를 왜 이야기를 하십니까? 일도, 일도 가치가 없는 부분이고 뭐 슬슬 올라오는 자리인 것 같아요. 자, 뭐 하염없이 떨어졌죠. 하염없이 떨어져서 뭐 사만 원 중반 깨고 사만 원 깨고 삼만 원 중반 깨고 심지어 이거 뭐 삼만 원 깨지는 거 아니야 라고까지 생각했었는데 다행히도 갭을 날리면서 음, 사만 원대 계속 두드리고 있죠. 자, 이제는 뭐 다음 주 정도에는 이 아래쪽으로 향해 있는 이 이십일선도 올라올 거고요. 계속해서 이렇게 오일선을 유지만 해준다면은 음, 다시 정배열로 만들어낼 수 있고, 정배열로 만들어지면은 지금보다는 조금 더 퍼포먼스가 긍정적으로 이어지지 않을까. 진원생명과 뭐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처럼 뭐 돌파까지는 아니어도 박스권 고점으로 갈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하고요. 유바이오로직스도 음, 삼만 원대로 갔다가 사만 원 살짝 깼다가 다시 뭐 사만 천 원, 사만 이천 원에서 계속 퍼포먼스가 나오는데 오늘 이것도 윗꼬리가 달렸네요. 보시는 것처럼 사만 삼천오백 원까지 찍고 떨어졌습니다. 음, 항상 요렇게 자, 퍼포먼스가 나오면은 어제 같은 경우에는 윗꼬리가 거의 안 달렸기 때문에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 자, 오버나이트 하루 하실 수 있는 거고요. 오늘 딱 시초가 어느 정도 올라가지고 시작됐는데 흐물흐물흐물 거린다. 어, 이거 싸하다. 어, 등골이 싸해. 그럼 그냥 익절. 이유 없습니다. 뭐 이 종목이 어떤데 백신이 뭐 데이터가 어떠니 뭐 코로나십구가 어떠니 생각할 필요 없다니까요. 그 뭐 이 기업이 뭐 어쩌고 분석하고 그런 분석을 하시는 게 아니라 제가 드리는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이런 거 생각해 보시고 차트 생각해 보시고 세력의 의도 생각해 보시고 지금 현재 시장 분위기를 생각해 보고, 자, 전반적으로 오늘은 자, 이, 삼 일 동안 안 좋았던 분위기가 한 번에 들어 올리면서 기관도 외국인은 음, 매수세가 안 들어왔지만 개인과 기관의 쌍끌이로 그래도 어느 정도 시장이 긍정적으로 어, 오늘은 한번 담아볼까 이렇게 시장 분위기를 만들어줬기 때문에 자, 이렇게 분위기 좋을 때 던져야죠. 분위기 좋을 때. 분위기 좋은데 꺾이잖아요, 고점에서. 근데 뭐 이거 굳이 끌고 갈 필요가 뭐 있어요. 거기다가 오늘은 금요일인데 제가 어지간해선 금요일 오버나이트 하지 말라고 하잖아요. 야, 근데 너 새롬아 왜 종가 베팅 왜 했어? 그거는, 그거는 제가 주말에 라이브 영상에서 영화금속 종가 베팅 한 이유는 라이브를 보셔라. 거기에서 의문을 해소해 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자, 그때그때 달라요. 자, 뭐 저를 따라하라는 게 아닙니다. 스스로 독립적으로 스스로 도-, 독립적으로 판단하시고 그렇게 하실 수 있는 실력을 키우시라는 거지, 나 따라 해봐 요 요렇게 이거 아닙니다. 자, 마찬가지예요. 뭐 말씀드렸던 백신, 뭐 진원생명과학, 유바이오로직스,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도 오늘 괜찮았죠. 어딨니 사이언스? 사이언스. 어, 빨간불, 그렇지. 자, 뭐 삼십만 원, 삼십만 팔천오백 원. 음, 오늘도 역시 음, 이 종목은 거의 뭐 확실하게 음, 자리대를 만들어가는 것 같죠. 이십팔만 원은 음, 지지해 주겠어. 한두 번이 아니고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지지를 받고 있고, 또 요번 분위기에서 뭐 삼십만 원 중반대까지 날려줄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뭐 이십팔만 원에서 삼십만 원 중반대면은 한 뭐 한 육만 원 정도? 요 종목 뭐 육만 원이면 쏠쏠하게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는 먹을 수 있는, 음, 물론 파도를 잘 타셔야 되는 부분이죠. 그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되시고요. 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충분하게 고점에서 터셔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한 번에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를 먹으려고 하지 마시고요. 잘, 잘게 나눠서 뭐 삼 퍼센트 먹고 사 퍼센트 먹고 오 퍼센트도 먹고 뭐 합치면은 뭐 십이 퍼센트 뭐 이렇게 먹을 수 있는 이 상승기에 박스권 저점에서 사시면은 그 종목을 터셔도, 터셔도 다시 저점에서 잡고 박스권 상단까지 올라가기 전까지는 먹고 또 먹고로 갈 수 있는 거죠. 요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되시고요. 뭐 코로나십구 백신 쪽으로는 오늘 다 괜찮았던 것 같은데 셀리드를 제가 못 봤거든요. 중간에 장중에 셀리드를 못 봤는데, 아, 셀리드 또 떨어졌네. 셀리드만 바닥을 박박 기고 있네요. 자, 셀리드는 오늘도 안 좋았네요. 왜 그러니? 자, 뭐 이렇게 바닥을 박박 기고 있다면은 뭐다? Thank you다. 싸게 사면 되죠. 뭐 어차피 얘라고, 얘라고 퍼포먼스가 안 나오겠습니까? 퍼포먼스 나오는 날 거래하시면 됩니다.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 미리 예측하고 들어가지 마라. 음, 미리 예측하고 들어가지 마, 마시고요. 음, 바닥에서 나 올라갈래 라고 고개를 드는 애들 양봉 확인하시고 거래량 확인하시고 시장 분위기 확인하시고 그런 다음에 비행기가 뜨는 순간 들어가 보실 수 있는 거죠. 요렇게까지 말씀드렸고요. 자, 그 외에 또 어떤 종목을 말씀드려야 될까요? 음, 크래프톤, 뭐 에이디칩스 말씀드렸고요. 진원생명과학, 코로나십구 테마로 SK바이오사이언스, 유바이오로직스, 셀리드까지 말씀드렸고, 대덕전자 볼게요. 자, 대덕전자까지 보고 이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어제까지는 그렇다 쳐도, 어제까지는 그렇다 쳐도 오늘은 확실하게 이십일선도 깼고요. 그쵸? 확실하게 오늘은 이십일선도 깼고, 그 전에 지지했던 돌파 나온, 아, 그 전에 지지가 아니야. 신고가로 돌파가 나왔던 그 뚫었던 뭐 만 칠천 원 후반대에서 만 팔천 원 사이 이 구간이 음, 한 방에 밀려있으면 그나마 다음 주를 기대해 볼 텐데, 이거는 지금 보시면은 구월, 팔월 말까지는 괜찮다 치고 구월 일, 이, 구월 일, 이, 삼 빼고 육, 칠, 팔, 구, 십. 지난주까지는 그래도 지난주까지는 그렇다 쳐도, 왜냐면 뭐 윗꼬리 달리면서 뭐 음봉이 떨어지긴 했지만 그거는 뭐 알 수 없는 거라고 쳐도, 지난주 금요일은 그래도 알 수 없다 물음표라고 쳐도 이번 주는 월화수목금, 물론 수요일날 살짝 페이크를 주긴 했지만 뭐 목요일 금요일, 목요일 금요일날 하염없이 더 떨어져 버렸기 때문에 이게 과연 다음 주에 반등이 나올까요? 다음 주에 반등이 안 나오면은 다음 주에 반등이 안 나오면은 음, 반도체 순환매 나올 때 또는 이 피씨비 관련해서 반도체 인쇄 회로 기판 이런 쪽으로 다시 음, 부각될 때, 뭐 삼성전기가 됐든 뭐 인터플렉스가 됐든 이런 쪽으로 같이 움직일 테니까 그런 분위기를 새로 만들어야 되는 부분이어서 뭐 여기에 지금 물려 계신 분들은 조금 많이 힘든 시간이 오지 않을까 걱정이 앞서네요. 그래도 뭐 완전히 이탈한, 뭐 완전히 차트 자체를 완전히 깨버린 것까지는 아니니까 뭐 어쩔 수 없죠. 뭐 미리 들어가신 부분에 대해서 뭐 길게 볼 수밖에 없는 거죠. 뭐 만 팔천칠백 원에 뭐 이만 이천 원 갈 거라고 들어가신 분이 있는데 모르겠습니다. 저는 뭐 개인적으로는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대덕전자는 좋아 보일 수밖에 없는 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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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싸게 살 수 있으니까. 뭐 만 칠천 원에도 살 수 있고, 뭐 만 육천 원에도 살 수 있고, 만 오천 원에도 살 수 있고, 뭐 지가 이 종목 같은 거는 퍼포먼스가 안 나올래 안 나올 수가 없는데, 제가 또 이렇게 말씀드리면 응 그래 알았어 그럼 이만 이천 원까지 가 볼게, 손절 절대 안 해, 이렇게 생각하니까 뭐라고 말씀드릴 수가 없는 거예요. 벌써 이만 이천 원을 보고 만 팔천칠백 원에 그냥 확인도 없이 들어간 것 자체가 잘못된 거죠. 근데 그거를 미련, 미련을 가지시고 욕심을 가지시고 집착을 해버리면은 벌써 제가 생각하는 매매법 투자 기법하고는 완전히 매매 스킬하고 완전히 상관없는 투자가 돼버리는 거죠. 종목 자체가 저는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저는 종목 자체는 대, 대덕전자 뭐 투자도 많이 하고 기업도 뭐 충분하게 긍정적이고 분리됐고 다 좋지만, 문제는 뭐 시장에서 이렇게 평가하는 걸 제가 뭐라고 합니까? 아무리 제가 좋다 좋다 한다고 뭐 이 종목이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제가 나쁘다 나쁘다 한다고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 뭐 시장이 결정해준 가격에 순응할 뿐이죠. 우리는. 저는 그냥 그렇게 거래합니다. 시장이 인정해준 가격에 사고 시장에서 인정해준 가격에 팝니다. 뭐 제가 굳이 막 억지로 막 아니야 이 가격이야 나는 이 가격이 아니면 안 팔 거야 이렇게 고집스럽게 투자하지 않습니다.
좋은 말씀 드리지 못해서 죄송하고요. 어쨌든 간에 뭐 대덕전자가 음, 이대로 침몰하진 않을 거다. 하지만 뭐 이만 이천 원을 보장하진 않는다라는 거, 제 말이 이만 이천 원을 보장하진 않습니다. 저는 다시 올, 올라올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하지만 제가 그렇게 믿었던 바이넥스 지금 나락가 있죠. 만 팔천 원 오늘도 깼는데 뭐 지켰는지 다시 종가에는 지켰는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자, 여기까지 대덕전자까지 말씀드렸고요. 저는 금융과 시사 관련해서 일반인들이 알기 어려운 전문 내용을 쉽게 전달해드리는 청새롬이었고요. 자, 오늘 나눴던 카톡 하나 보여드리면서 마감해볼까 하는데요. 이분이네요. 김상래란 분, 분이고요. 친구로 등록이 안 되는데 뭐 소개시켜 드렸으니까 추가를 할 거고요. 이게 개인정보라고 생각해서 방송하지 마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카톡 주지 마세요. 이분 뭐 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입니다 라고 반갑게 톡으로 인사를 나눠주셨고요. 영화금속을 사기에는 늦었을까요? 고 여쭈셔서 음, 뭐 즉답은 안 해드렸습니다. 하지만 일 편 영상 보시면은 답이 나왔겠죠. 저는 종가 베팅했고 이천오백오 원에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종가가 이천사백구십 원으로 아까 본 것 같은데, 그리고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이거예요. 뭐 단톡방은 운영하고 있지 않고 영화금속 주말에 다시 라이브에서 심층 분석해 드릴 거고, 자, 개인적으로 뭐 영상이든 제가 말씀드린 건 모두 다 개인적이에요. 개인적인 건 책임지지 않습니다. 저는 리딩도 아니고 추천도 아니고 전문가도 아니에요. 저는 그냥 같은 개미 투자자일 뿐이에요. 투자에 대한 책임, 판단, 귀책 사유 모두 다 투자자 본인한테 있는 거죠. 뭐 전문가가 됐든 뭐 방송이 됐든 뭐 어떤 리딩이나 문자가 됐든 그 어떤 특정 정보로 기대서 투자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독립적으로 자기가 판단해서 공부하고 분석해서 투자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런 마음에서 올리는 영상입니다. 뭐 전문가가 됐든 누가 됐든 다 마찬가지입니다. 본인들한테 고기를 잡아주는 거는 한두 번입니다. 또한 그 고기가 썩은 고기일 수도 있죠. 결국은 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은 스스로 깨닫는 거죠. 스스로 어떻게 고기를 잡는지 깨닫고 실천하고 그게 고착화시키면은 그게 자기 실력이 되는 거죠. 뭐 그때까지 열심히 공부하고 배우시고 분석하시고 뭐 그동안 나쁜 거래 습관이라든지 욕심, 뭐 미련, 집착, 고집 일도 필요 없는 거죠. 제가 뭘 말씀드리는 건지 다 아실 거고 뜨끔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네, 기계적으로 투자하는 겁니다. 원칙에 따라, 루틴에 따라. 거기에 제 감정이 들어가는 순간, 그 종목에 집착하는 순간, 그 종목에 꿈과 희망을 거는 순간 주식은 날아가 있겠죠. 계좌도 자, 수습 불가가 될 겁니다. 자, 냉정하게 판단하시고 거래하시기 바라고요. 여기까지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지금 바로 검색창에 청새롬.